기저귀 교환. 일회용 장갑, 수건, 물수건, 기저귀, 방수포, 화장지, 비닐봉지, 휴지통 등 배변용품을 준비합니다. 몸을 좌우로 돌려 엉덩이 아래에 방수포를 깔아줍니다. 허리 아래쪽을 큰 수건으로 덮은 뒤 윗도리는 가슴 아래까지 올리고 바지는 발목까지 내려줍니다. 기저귀에 테이프를 떼고 무릎을 세워줍니다. 기저귀를 접어 배설물을 안으로 말아 넣습니다. 건강한 쪽으로 돌려 눕힙니다. 기저귀를 빼낸 뒤 비닐봉지에 넣어서 버립니다. 회음부, 엉덩이, 항문 등을 따뜻한 물수건으로 닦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. 이때 피부에 발적이나 욕창이 있는지 살펴봅니다. 엉덩이 아래 새 기저귀를 대고 바르게 눕힌 다음 고정시킵니다. 방수포를 걷어냅니다. 바지를 입히고 윗옷은 내려줍니다. 수건을 걷어내고 건강한 쪽으로 돌려 눕힌 뒤 옷과 침구를 정돈합니다.